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어제 미국 시장도 좋지 않았고 우리 시장도 별로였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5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제일 매매를 잘한 이 이스트소프트를 말씀드릴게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포털, 게임 등 다양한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요. 어제 자체 개발한 거대 언어 모델 앨런을 기반으로 한 AI 검색 엔진을 내달 출시한다는 소식에 실적 개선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거래대금이 1,500억 넘게 나왔고 상한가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거의 윗꼬리가 없는 28.02%짜리 양봉이었는데요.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오랜만에 특정 기관에서 끌어올렸고 일봉에서 이 가까운 데는 매물대가 없어서 좀 집중해서 보다가 매매 대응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특히 거래대금 500억에서 1,500억 정도 나온 종목을 제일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설명드리지 않을 테니 직접 알아내시기 바랍니다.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아침에 20,750원 마이너스 2% 넘게 개파락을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빠지나 봤더니 마이너스 5.42% 20,050원까지 빠지더라고요. 이제 여기서 더 내려가면 호가 단위가 바뀌죠. 그리고 이렇게 마이너스 5% 넘게 빠지면 어제 매수한 사람들은 갈등이 좀 생기죠. 그런데 사실 여기는 매수 타이밍이에요. 세력 형님들이 마이너스 5%까지는 일부러 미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그건 제 생각이고 다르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일단 시가에 500주 먼저 예약 매수를 걸어두고 이게 쌍바닥으로 확인이 되면 제대로 매수하려고 했는데 시가에 예약 매수 걸어놓은 건 여기서 바로 매수가 되고 여기까지는 다시 내려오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종가 위로 올렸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다시 올리길래 더 사도 되겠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500주를 추가 매수해서 1000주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역시 그 다음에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하길래 VI부터 확인해 보니까 22,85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밑에 좀 매도 대기를 걸어둘까 하다가 이 종목이 어제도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라 VI에 들어간 다음에 대응하려고 했는데 역시 VI에 들어가고 계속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 수익률이 15% 정도 되는 24,000원에 우선 50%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더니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24,800원 16% 넘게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오길래 이 11선을 완전히 깨고 내려오면 매도 처리하려고 했는데 다시 또 이렇게 강하게 끌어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고점을 맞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전고점 근처에 보유 물량의 50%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더니 여기서 잘 체결이 되고 이게 2차 VI까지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25,400원 19.81%까지 올렸다가 좀 매수세가 약해지길래 여기서 또 보유 물량의 50% 매도하고 나머지는 얼마 안 되지만 여기 지지하고 올라온 23,500원까지 오면 자동 매도가 되도록 스탑 로스 걸어두었더니 여기서 자동 익절이 되더라고요. 이후에는 뭐 이렇게 거래량 없이 쭉 흘러내려서 종가는 23,000원 8.49%로 마감했죠. 저는 오늘 이 종목 저점을 확인하면서 예약 매수도 잘하고 여기서 추가 매수까지 하면서 수익을 잘 챙겼어요. 그 다음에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동전주를 제외하고 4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인스웨이브 시스템즈만 말씀드릴게요. 인공지능 디지털 전환 전문기업으로 국내 대기업과 공공기관 UI 개발 프로젝트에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죠. 인공지능 맥락 기반 대화형 서비스와 멀티 플랫폼 대응 비주얼 스크립트 제공 방법에 대한 미국 특허를 획득했다는 소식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이번 특허는 사용자가 보고 있는 화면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등을 자동으로 맥락화해서 자연스러운 대화형 답변을 생성하는 기술로 스마트폰, 태블릿 PC, 노트북 등 다양한 장치에 적용해서 사용자 경험을 개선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일봉을 보시면 최근까지 이렇게 거래량 없이 흘러내리면서 역사적 신저가인 2735원까지 내려왔다가 어제 좀 시동을 걸고 오늘 다시 이렇게 불을 뿜었는데요. 거래대금은 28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2% 넘게 갭을 띄우고 아래로 마이너스 3% 넘게 뺐다가 다시 들어올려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또 바로 빠져서 21선 근처까지 조정을 주고 다시 야금야금 상승시켜서 10시 반 넘어서 잠그고 풀리질 않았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 증시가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차익 실현 매물에 모두 하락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눈치 보기 장세의 모습을 보이면서 힘이 없었죠. 코스피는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외국인의 매도세에 어제 낙폭을 만회하지 못하고 2504포인트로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갭상승으로 출발은 좋았지만 역시나 외국인의 매도세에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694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예전에 주식 투자는 숫자 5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마이너스 5%까지 빠졌다가 지켜주는 종목들이 좋고 상승률 5%, 10%, 15%, 20%, 25%, 30% 이렇게 5의 배수 단위로 형님들의 전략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걸 잘 이해하고 매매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많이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실 텐데 현실은 아니에요. 그냥 제 마음에 들게 매매한 종목이 있는 날에 조금 더 잘하는 척 보이려고 말만 멋있게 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 이해를 부탁드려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한국에서는 3, 미국에서는 7, 중국에서는 8, 하지만 주식 투자에서는 5라는 숫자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잘 아시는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